네, 여러분 아주 감사합니다. 지난 동영상 코나사지마라 테슬라 모델3가 정답이라는 유튜브를 올린 이후 후속편으로 이번에 코나사지마라 주창자 테슬라 모델3 주문 디자인 어떻게 했는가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도록 하고요. 코나 니로 소유자 모델3 트림 선택 정밀 분석해 봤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항에서 디자인 컨셉이 있죠. 그래서 이 소인도 트림 선택 시에 디자인 컨셉을 아래와 같은 키워드로 정했습니다. 향후 전기차 유로시아 횡단을 위해 최고의 거리, latency가 우선으로 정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선정의 기준 첫 번째는 1회 충전의 최상의 거리, 소인 퇴임 후에 바로 아시아 최초 전기차로 세계여행 친환경 미니멀리즘 유로시아 횡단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현재 1회 충전거리가 우선인 차를 선정해야겠고요. 두 번째 중요한 사항입니다. 안전 최우선. 별 5개를 받은 미국, 캐나다, 유럽 다 마찬가지입니다. 엄청 안전한 이 차인 것은 물론이고 세계 여행 시에 고객의 신변을 지켜줄 수 있는, 즉 세이프티한 차를 고르는 게 두 번째 컨셉이고요. 세 번째는 보다 편안하고 안락함을 추구하는 차가 돼야 되겠죠. 자율주행이 가능한 오토파일럿은 고객을 장거리 운전 스트레스부터 해방시켜 줄 수 있는 차이기도 하죠. 그리고 네 번째, 고장 없이 갈 수 있는 차, 즉 이 모타가 두 개 있는 듀얼 모타의 차는 한 개가 고장나도 어떤 경우라도 내가 원하는 거리를 갈 수 있는 차를 선정해야겠고요. 특히 세계여행, 유러시아 횡단 이런 상황에서는 무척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가성비 및 성능 좋은 차 말할 것도 없겠고요. 다음 자동차 항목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항목에서는 롱 레인지를 볼 것 없이 선택을 했죠. 스탠다드 플러스는 롱 레인지와 1,000만원 차이가 나도 거리에서 약 110km 이상을 더 갈 수 있는 이런 옵션이 아니고 기본 사항입니다. 그리고 앞바퀴에 모타 한 개가 더 있어 가지고 차의 성능이 월등히 우수한 차고요. 유로시아 횡단을 위해서는 배터리 용량과 1회 충전 거리가 필수 중에 필수사항이라 볼 것 없이 1,000만 원을 더 주더라도 롱 레인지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이 휠은 청담동의 전시 차량과 똑같이 18인치 휠 에어나로벨 그대로 선택을 하니 연비가 아주 잘 나올 것 같네요. 그리고 추가로 그냥 가성비만 따진다면 스탠다드 플러스로 가는 것도 상당히 좋은 선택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색상입니다. 솔리드 블랙을 선택했고요. 화이트 펄 색상은 옵션이 없이 기본인데 비해 솔리드 블랙은 96만 4천원을 더 지불해야 되는 색상이지만도 블랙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블랙 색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대형 기계계통의 가장 무거운 색상으로 중후감을 주는 멋진 색상이고요. 그리고 목화토금수의 음양오행상으로 수, 즉 수기를 나타내며 수는 북쪽, 즉 불을 상징하므로 출생, 대위험 등 하늘이 보호해주고 하늘이 아주 좋아하는 색상임을 여러분들에게 밝혀줍니다. 지난번 전기차 아이오닉, 시보레 볼트, 현재 소유하고 있는 니로 및 코나도 전부 블랙 색상을 선택했으면 말할 것도 없고요. 일반인들이 잘 알지 못하는 색상이 바로 이 블랙 색상입니다. 추가로 조폭들도 선배들이 블랙의 기함을 알고 이 색상을 선택하는 것이 전통이 된 듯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인테리어. 이 선택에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화이트로 갑니다. 화이트로 갑니다. 블랙으로 가고, 소위는 이 테슬라의 내부 인테리어의 기본 디자인 컨셉이 화이트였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하게 화이트로 가야 되는 게 맞겠죠. 그래서 화이트를 선택했는데 아래 내용을 보겠습니다. 화이트 색상은 아무나 하는 색상이 아니며 할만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색상입니다. 특히 자동차에서 그렇습니다. 내부에 추가 비용 128만 6천원을 지불해야 하나 우주선 같은 안락한 분위기 연출가, 그리고 자기만족, 돈값 그 이상이며 외부가 블랙인데 반해 내부는 화이트 색상으로 가는 것이 디자이너다운 발상입니다. 그리고 때가 탄다고 걱정들을 하죠. 구더기 무서운 것보다 가족들의 안락함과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 훨씬 더 가치가 있고, 한국차에 이 색상이 없어서 못한 것 뿐이겠죠. 역시 테슬라는 대단합니다. 어떻게 내부에 화이트 색상으로 기획을 했을까요? 천재들의 집단 모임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토파일럿 문제죠. 완전 자율주행에는 771만 4천원의 추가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냥 오토파일럿만 해도 아주 이 차선 변경까지 할 수 있는 훌륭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만 선택을 하고요. 자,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오토파일럿이 기본이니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771만 4천원을 더 지불하는 완전 자율주행은 차 인수 후에도 가능하니까 여기서는 일단 패스를 하고, 기본 하드웨어는 다 장착되어 있으니 뭐 카메라 이런 사항이겠죠. 그죠? 차 인수 후 오토파일럿에 대한 여러 기능들을 본 다음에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로 가능한 사항이 바로 이 건이에요. 이 또한 획기적이며 예술이 아닙니까? 응? 오토파일럿은 분명 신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금액을 한번 보겠습니다. 롱레인지 기준 인상 전 계약 금액인데요. 이쪽 왼쪽의 내용을 먼저 봅니다. 스탠다드 SP 기준 3,900만원대. 아, 살만하죠. 코나 가격보다 저렴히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편에서 여러 사항을 감지해서 코나 사지 말라는 역설적인 표현을 썼고요. 소위는 니로를 처분하면 1,300만원 정도 지불하면 바로 이 환상적인 모델3 롱레인지를 인수할 수 있으니 이 엄청난 금상첨화를 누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테슬라에게 첨언해야 될 것은 소인계약 며칠 후에 130만원을 기습 인상하는 테슬라 한국의 처사는 고객을 기만하는 행위로 아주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금액을 간단히 좀 보고 최종 차량 선택된 차량을 보고 끝내도록 하죠. 롱레인지 6,239만원, 블랙 96만 4천원 추가, 화이트 128만 6천원 추가, 오토파일럿 기본, 그래서 6,464만원이죠. 그리고 정부 지원금 대구 기준 1,500만원이 지원이 됩니다. 아, 엄청난 우리 코리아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잔금 4,964만원 잔금이죠. 그리고 이제 자금 계획이 굉장히 개인적으로도 중요하죠. 그래서 계약금 이미 3년 전에 100만원을 지불했고 이번에 300만원을 지불해서 400만원 지출된 상황이고, 니로를 처분하면 3,200, 최소 3,200이 예상되므로 준비할 금액은 1,364만원. 그래서 요 정도 금액으로 롱레인지로 갈 수 있으니 축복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선정된 자, 모델3 트림 결정 차량인데 여유가 있다면 당연 롱레인지 차량을 선택해야겠죠. 스탠다드 대비 1,000만원이 더 비싸더라도요. 자, 차량을 보겠습니다. 색상은 솔리드 블랙 96만 4천원 옵션. 자, 휠 보십시오. 휠도 다 블랙 색상입니다. 본휠과 동일한 18인치 에어로 휠 옵션 없고 연비 good. 19인치 이 휠은 한 120만원 정도 합니다. 자, 이제 내부로 봅니다. 내부는 당연 그 테슬라의 디자인 컨셉, 우주선을 연상시키는 컨셉이죠. Black and white입니다. 128만 6천원 옵션이죠. 지불해도 결코 아깝지 않습니다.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이제 차기에 여러분들 제일 궁금했던 게 트림 선택 시에 이 롱 레인지로 1,000만 원을 더 지불을 해야 되는데 과연 스탠다드 플러스 트림과 이 1,000만 원 더 지불하는 롱레인지 트림과의 차이점이 무언가, 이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이 사항은 바로 후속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로 올려드릴게요. 많은 시청을 오늘 대단히 여러분 주말인데 감사하고요. 우리 애독자님들 항상 사랑, 행복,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십시오. 이상.